아, 오늘 제 외국 친구가 맛있는 걸 만들었어요.
유에프오라고 확신했다. 그는 평상시에 가벼운 농담에 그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Indonesia jus.
인도네시아 라면 국수 박수.
터무니없는 그 주장을 신뢰하는 사람들도 꽤 많다.
Bakso.
와, 박수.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항공 장관을 했던 코스타 몬테이로는 이미 정기적으로 수집해오는 이상한 물체에 대해 알고 있었지만 진보된 기술로 만들어진 비행물체에 대해 공격하거나 추격해보지 않았다는 것은 이상하게 생각했다.
와, 박수, 박수. 이게 박수라고 하는데, 어우, 야, 어우, 고추. 와, 고추,
고추, saus, saus,
멕시코 대통령이었던 루이스
어,
saus
에체베리아는
완자,
이거는 이거 이거는 소고기.
아내와 함께 바다에서 유에프오를 목격했다고
어, 소고기 완자,
소고기 완자.
이란의 대통령이었던 하산 로하니는 어린 시절
어, 소고기 완자, 어, 와, 꽃,
예,
바다 위에서 유에프오를 목격했다고
고추장, 아,
예.
주장하기도 했다.
야, 박수,
그는 자동열차를 하고 있는 유에프오가
Bakso, bakso.
박수, 아우, 야, 맛있겠는데, 와우, 오,
자신의 앞에서 떠오르며 빠르게 이동했다면서 자신의 어린 시절 신기한 경험을 이야기했다.
네, 저녁을 지금 안 먹었고, 와,
사회적으로 높은 신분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의 풍요는 유에프오가 실제로 존재하고 있다는 주장을 확인시켜주었다.
야, 면은 베트남 쌀국수보다 더 얇아. 와, 면이, 야, 면이 더 얇아.
이처럼 유에프오를 직접 목격한 사람들에 의해 알려진 사건들은 의외로 상당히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 그 놀랍고 신기한 사건을 찾아 우선 영국으로 떠나보자.
와, 오, 박수. 야, 박수.
영국 남부 웨일즈 펜브록셔주에 있는 브로드 헤븐.
야, 야, 그러고 보면 인도네시아도
사십 년 전 이 마을에서 열 명의
예.
매운 거 되게 좋아하네.
학생들이 유에프오를
매운 거 되게 좋아해.
그지?
아,
목격하고 기괴한
그지? 매운 거
예.
사건을 일으킨 것으로 알려져 있다.
좋아하지?
고추.
와우.
이거는 인도네시아 고추.
어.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 당시 유에프오를 목격한 학생들 중 한 명인 데이비드 데이비스의 목격담에 따르면 학교 운동장에서 친구들과 놀고 있던 중
맨날 다 매워 해주는 것마다. 이거, 이 닭볶음 이것도 맵고. 응? 이씨, 이것도, 이것도 매운 것 같아.
이거는 인도네시아 인도 인도네시아 주스
일단, 일단 먹어보자.
하늘에서 갑자기 나타난
이거 인도네시아 주스 이거.
어, 인도네시아 주스.
노란색으로 빛나는 물체를 목격했다고 했다.
어, 인도네시아 주스.
와우.
그와 그의 친구들이 학교 선생님과 부모님께 설명했지만
자, 먹어봅시다.
이거는 소주, 코리아 소주.
면을.
누구도 진지하게 생각해주지 않았다.
아이씨, 소주는 안 찍어도 돼. <laughs> 자, 인도네시아 국수.
아이들은 자신이 목격한 어른들의 모습에 화가 났고 자신들이 겪은
응?
Bakso, bakso.
사건에 대해 자세하게 조사해달라며 경찰에 연락하게 되는데, 그제서야 사람들은 아이들의 말을 듣기 시작했다.
음.
사건에 대해 조사했던 사람들은 아이들이 목격한 것이 무엇인지 확인하기 위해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부탁했는데, 놀랍게도 아이들이 그린 물체의 모습은 모두 비슷한 모습으로
아.
알죠?
일반적인 비행기로 생각할 수 없는 모습이었다.
응?
이 사건이 있고 난 후 이 지역에서는
아. 맛이,
아,
모두 유에프오와 같은 검은색 공상으로 뒤덮인 생물체나 살아있는 유에프오를 목격했다는 사람들의 보고가 이어졌고 흔치 않은 사건으로 연속해서 보고되었다.
맛이 완전 저거야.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 육개장, 컵라면, 컵라면 육개장. 와.
소문에 의하면 브로드헤븐에는 공군 기지를 포함한 그 군사기지가 인근에 배치되어 미국의 긴급비밀수사국이 연구센터를 짓기 마을에 지어졌다고 하며, 하늘을 지나가는 유에프오 목격 사건과 사건은 출처 어느 보고에서도 어떠한 증거가 없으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브로드헤븐에서 일어난 가짜라 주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다.
아, 컵라면 육개장 매운맛? 와. 아우, 컵라면 육개장 매운맛. 와. 아. 컵라면 육개장 매운맛. 와, 이거 진짜 우리 생전에 아버지가, 생전에 아버지가 먹었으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우리 아버지는 면 얇은 거 좋아했었거든.
천구백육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경기장에서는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한다.
야, 이게 맛이 완전, 와,
수상함을 위해서 관람하고 있던 경기장에서
매워.
컵라면 육개장이네, 완전.
비행기 중간에 사태가 벌어진 것이었다.
와.
전반전이 몇 시간 전에 시작되었지만 심판은 나타나지 않았다.
야, 야, 이 컵라면 완전 육개장이네, 이게.
그도 그럴 것이 남자들은 선수 그리고 심판까지 모두 전반의 행복을
매운맛 컵라면 육개장. 바수, 와, 맞지?
봤어, 봤어.
바수, 와.
연기하고 있었던 사람들의 눈에는 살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기괴한 동영상이 진행되어 갔다.
음.
경기장 상공에 갑자기 나타난 수수께끼 물체로 인해서 경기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없었다고 한다.
야, 에이, 완자, 완자를 한번 더. 소고기 완자, 와.
당시 수비수였던 한 선수는 그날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증언하기도 했다.
음. 어. 음.
나는 처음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와.
경기장 안에 사람들이 모두 하늘을 보았고 시선을 따라
아.
매운 거.
하늘을 올려다보니 빛나는 물체가
와, 새끼
와, 매워.
하늘에서 은색 색깔의 무언가가
와.
이것도 있어.
내려오고 있었고 사람들과 저는 충돌했습니다.
어, 맛있어. 와.
얼마 후 이 사건은 언론에도 보도되면서 사람들에게도 큰 관심을
나 이거 만들어. 이거 인도네시아 가지고 갔어, 이거. 이거는 인도네시아 갔어.
야, 고추.
이 봤던
이, 이, 이거는 인도네시아 가지고 갔어, 내가 이거.
응, 가는 거.
이거.
아, 깔아봐.
어, 까라바.
오.
그것은
인도네시아 내가 가지고. 이거 인도네시아 고추.
음, 고추. 와.
나흘에는
저렇게 갈아.
인도네시아 고추.
와.
와.
떨어졌다는 내용이었다.
어우.
야.
저걸 갈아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같이 먹.
당시 기자는 유리 같은 물체를 손으로 만지자 연기처럼 흩어져
우와, good, good. 와.
사우스하고 사우스.
어, good.
신기한 물체를 수집해 연구소에 의뢰한 결과 금속, 규소, 칼슘, 마그네슘을 함유하고 있었고 방사능은 검출되지 않았다는 것이.
음, 음, 음. 안 끊겨! 음.
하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 사건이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
아, 음, 음.
미국의 공구조종사로도 불리웠던 한
아,
맛있다.
천문학자는
응?
와,
단순한
진짜.
Good.
자연현상이라고 주장했는데
어, good.
와,
발견된 유리와 같은 물체는 거미줄을 형성인 것이고 거미가
야, 이 인도네시아 꽃을 갈아서
고춧가루. 어.
거미줄을 하늘에 날리는 현상인데 거미줄로 이루어진 거미줄 덩어리에 태양빛이 반사되면 다양한 화학적 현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었다.
여기다 넣어서, 와, 면도 진짜 얇은 게, 와, 베트남 쌀국수 저리 가래. 야, 와, 완전 맛은, 국물 맛은 육개장
하지만 연구소의 분석 결과에 따르면 지구 성분은
아.
컵라면, 육개장 컵라면.
거미줄 성분이 아니었으며 사람들이 목격한 거대한 물체에 대해서 단순한 현상으로 설명할 수 없다며 반박했다.
와, 매운 육개장 컵라면. 와, good. 여기다가 이제 이, 이 인도네시아, 야, 음료수, 주스.
오늘이 지난 지금도 이
어.
와,
사건은 수수께끼에 가려져 있지만 많은 목격자들에게는 결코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남아있고 모두가 특별한 경험을 한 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
오우, 시원해. 와, good. 거기다 이제 소주. 예? 소주 한 잔. 와,
이탈리아 상공에 나타난 기괴한 물체에 대한 진실은 지금까지도
아, good, good.
오래전 비행기 과학자는 크게 유명해졌던 인물.
<laughs> 어우, 죽인다.
하늘나라 이야기 중에도 유에프오에 대해서 알려져 있다.
야, 국수 끝내준다. 와, 내가 이렇게 저녁을 때우네.
하늘에는 무서운 아빠지만 우리는 현재 엑스선, 탄산가스의 원격제, 로봇, 레이저, 무선통신, 자유에너지 등과 거리가 먼 생활을 했을지도 모른다.
어우, 아, 음, 음, 아.
천구백사십삼 년에 그가 운영했을 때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상품과 연구 비용은 미국에 속하게 된다.
와. 어우.
그의 발명 노하우, 대출 및 연구에 대한 조사는 모두 정부가 수거해 간 것으로 알려져 있다.
진짜 이거는, 아. 와. 근처에 인도네시아 친구가 없으면 못 먹는 그런 맛이에요.
그런데 천구백삼십구 년에 일본 문화부를
와우.
봐봐.
그렇다고 해서 인도네시아 저기 없잖아.
이거는 이것도 bakso. 이거는 bakso. 한국 사람 이거. 한국 사람이.
아, 어,
인도네시아에서. 봐봐.
아우, 어, 어,
Bakso. Cabe, cabe 이거 고추.
배고프시죠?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와, 진짜 good.
아우, 길이 왜 이렇게 막히는지.
저는 먹느라 정신없어서 끌게요.
오다가 배고파서 죽는 줄 알았네.
이만.
오다가 먹기도 전에 죽는 줄 알았어.
<laughs>
오다가 배고파서 죽을 뻔했네.